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9장 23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아멘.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무리에게 이르시되, 모든 만민에게, 지금 이 음성과 이 소리를 듣고 있는 예수님이 계셨을 때에 그곳에 있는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나를 따라오려거든. 내 나는 누구일까요? 예수님일까요? 그 당시는 예수님이 본이 되어 예수님을 따라야 되고, 지금은 여러분이 누구예요? 모두가 예수님이 밝혀진 지금 이 시대는 내가 나를 따르는 거예요. 나는 둘이 있어요. 육에 나가 있고 영에 나가 있고. 그래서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의 나는 나, 참나, 나의 것, 내가 원하는 것, 내가 원하는 건 하나님의 나로서는 내 욕망을 통하여 일하시는 하나님이 내 저 사랑에서 근거한 나, 사랑의 나, 쉽게 사랑의 나라고 합시다. 사랑의 나는 하나님의 나죠. 사랑이 아닌 나는 하나님이 아닌 나, 이 둘로 나눌 수 있겠네요. 선의 나, 악의 나, 밝음의 나, 어둠의 나. 나를 따라오려거든. 그럼 이 나를 따라 우리가 누구를 따라가려고 해요? 악을 따라가려고 해요? 빛을 따라가려고 해요? 빛. 그래서 이 나는 빛의 나, 하나님의 나를 따라오려거든. 따라는 오피소라고 해서 시간과 장소를 나타내는 부사, 전치사, 명사로 후에 뒤로 또는 뒤에 자리하여 뒤에서 따라가는 거예요. 나를 따라오려거든. 사랑의 나를 따라오려거든. 그럼 누가 따라가야 돼요? 육의 나가 따라가는 거예요. 오려거든. 오려거든은 세 단어가 합해져 있어요. 오, 엘코마이, 려, 델로, 거든, 에이. 이렇게 세 단어가 같이 사용되는데, 오는 오다 가다, 들어올리다, 동반하다. 려는 욕망하다, 원하다, 뭐뭐 할 용의가 있다, 마음을 두다, 좋아하다, 즐기다.
이런 뜻이 있고요. 거든 A라고 해서 만약 뭐뭐라면, 뭐뭐라는, 뭐뭐일지라도. 그러니까 뭐예요? 세 단어의 각 뜻을 다 연결하니까 뭐예요? 내 욕망이 무엇일지라도, 내가 원하는 것이 무엇일지라도 가려거든이에요. 오려거든, 들어 올리려거든. 그것이 어떠한 것이라도 네 마음에 두고 있는 것이 뭐뭐일지라도, 네가 즐기고 싶은 것이 뭐뭐일지라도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이 자기는 헤아우트, 그래서 다른 인칭의 대명사. 뭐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뭐 같아요? 또 다른 나. 쉽게 표현하자면 자기를 부인하고 어둠의 나, 육의 나, 빛의 생각이 아닌 나를 부인하고 부정하고 거부하고 거절하고 단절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해요. 날마다, 날, 새벽부터 저녁까지의 시간, 24시간, 날마다, 이 마다는 24시간 아래, 24시간에 대하여 하루 동안 제 십자가를 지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나를 따를 것이니라. 동행할 것이니라. 함께 같은 길에 있게 될 것이라. 어려운 말 아니지요? 지금은 내 안에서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 내 안에서 사랑을 따르려거든 사랑이 아닌 것을 부인하고, 부인하는 그 자체, 사랑이 아닌 것을 알아차려서 그것을 없애는 그 자체가 십자가를 지는 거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어제 아침에 놀라운 것이 알아졌어요. 아침에 눈을 딱 뜨고 묵상을 하죠. 우리는 먼저는 신께, 신이 사랑께, 또 이 우주 만물의 기운께, 우리의 아버지께 감사드리는 거죠. 오늘 또 이 아침 눈을 뜨게 하신 하나님, 하나님이라고 부르죠. 우리는 신을. 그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할 때는 하나님을 우리가 폐했어요. 하나님이라는 이름을. 그런데 이제 그 하나님의 이름을 그 하나님의 이름으로 대신할 말이 없어요. 사랑이 하나님이신 거잖아요. 가장 선한 것이 하나님인 거잖아요. 가장 지존하신 분, 가장 위대하신 분, 모든 것을 다 아시는 분, 모두를 창조하신 분, 하나님이라는 이름 말고는 그를 부를 단어가 없어요. 우리 이제 그걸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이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고 그 기운을 느끼려는 순간 환상과 같이 제 눈앞에 펼쳐진 게 새벽 미명에 해가 쭉 떠오르는 거예요. 살짝 일부분만 맨 위에만 살짝 비치는데 세상이 밝아지는 거예요. 그 순간 캄캄하고 어둡던 세상, 죽어있던 세상에 생명을 입히시는구나. 오늘 아침 우리는 보지 못했지만 새벽 미명에 창조주 하나님께서 떠올려 주신 그 태양은 이 세상에 생명을 주셔서 다시 세상을 살리시고 계시더라고요. 다시 세상에 생명을 불어넣는데, 아, 다시 태어나는구나. 세상이 다시 태어나는구나. 아, 오늘 하루만이라는 의미가 여기 있었구나. 창조주는 오늘 하루 내가 어떤 일이 있었던 간에 태양이 지는 그때 오늘 하루가 죽는 거구나. 그래서 바울 사도가 나는 날마다 죽노라 할 때 날마다 죽는 거구나, 사람들은. 이 세상 태양이 사라지면 밤마다 죽고 태양이 떠오를 때 다시 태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 앞에는 오늘밖에 없는 거고, 아, 우리가 이 땅에 올 때 내가 어떠한 모습으로 올까를 내가 선택한다고 합니다. 우리 알고 있죠? 어젯밤에 자기 전에 내일을 내가 선택하는 거예요. 내 의지가 나는 내일 어떠한 사람으로 가장 이상적인 모습이 무엇일까? 나는 내일 이렇게 살아야지 하는 이게 나의 의지가 내일 내가 어떻게 태어날 거를 선택하는 거예요. 그리고 죽는 거예요. 그러면 아침에 일어나 새벽을 깨우리로다. 하나님이 새 생명을 주시면서 이 땅에 빛을 비추실 때, 새 생명을 쫙 비추실 때 어제 나의 의지가 선택한 나로 태어나는 겁니다, 여러분. 어젯밤에 여러분은 어떻게 태어날 것을 선택하셨습니까? 아마 선택 안 하셨을 거예요. 왜? 나는 죽었다고 생각 안 하니까요. 그런데 오늘 놀랍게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날마다 죽습니다. 태양이 사라질 때 우리의 생명은 끝나요. 그래서 성경에 죽은 사람들을 잠잔다라고 표현하셨잖아요.
우리의 하루에 내가 어떻게 살았던 그날 밤에 죽은 거예요. 그리고 아침에 다시 태어나는데 여러분, 내가 어제와 별반 다를 것 없는 사람으로 살아가고 있다는 것은 여러분이 전날 내가 어떠한 사람으로 태어날 것을 선택하지 않았기 때문에 어제 그대로 다시 태어나는 거예요. 어제의 찌질한 모습 그대로 다시 태어나는 거예요. 어제의 불평불만 가득한 모습으로 다시 내가 복제하여 다시 태어나는 거예요. 어제 불만족한 나에게 생명을 내가 다시 줘서, 생명은 내가 주는 게 아니죠. 태양의 빛이 생명이거든요. 생명의 빛. 그 빛을 주셨을 때 하나님의 너희의 의지를 하나님은 우리에게 맡기셨기 때문에 내 의지가 나는 어떠한 사람으로 태어날 것을 밤에 자기 전에 오늘 내가 어떻게 살았는지를 보고 나쁜 거 빼고 좋은 거 취하고 나쁜 거 빼고 좋은 거 취해서 나는 내일은 이렇게 살 거야. 이 말씀이 곧 나는 내일 이렇게 새롭게 태어날 거야 라고 내 생각하고 자는 사람은 그 의지가 그 생각으로 선택하였기 때문에 그 다음날 태양으로 떠오르게 하실 때 그렇게 태어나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능력은 내가 밤에 선택한 그대로의 여러분 씨앗 안에 그가 어떻게 태어나고 어떤 열매를 맺을 것인지가 씨앗 안에 담겨 있습니까? 담겨 있지요. 그것처럼 어젯밤에 선택한 내 의지에 모든 능력이 다 담겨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네가 선택한 그대로에게 생명을 주시고 네가 선택한 그것을 알고 하려고 할 때 그 능력은 나에게서 나와서 그 열매, 그 씨앗의 열매를 하루 동안에 거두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알아지는 건요. 매일매일 다른 열매, 한 나무에서 다른 열매를 맺고 한 나무에서 12가지 열매를 맺는 게 이 이유이겠네요. 오늘 누가복음 9장 23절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오늘 하루 살았던 나를 밤에 쭉 생각하는 거예요. 좋았던 모습도 있을 것이고 싫었던 모습도 있을 것인데 싫었던 모습, 그 자기를 부인해. 이제 그것을 부인하고 거절하고 단절하고 거부하고 부정해. 이제 그 모습 나는 싫어. 부인하고 날마다, 날마다가 24시간 오늘 24시간 동안에 내가 했던 일에서 부정한 것 거절하고 단절해서 끊고 내가 하지 않을 거야. 이 시간을 갖는 것이 십자가를 지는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지고 나를 따를 것이라는 이제 빛을 향해 선택하는 거예요. 나는 그랬던 모습이 나는 이렇게 될 거고, 그랬던 모습이 나는 이렇게 될 거고, 내가 원하는 모습은 이거야. 이것이 바로 나를 따르는 것이에요. 그것을 딱 하고 나서 자고 나면, 자고 죽는 거예요. 자는 게. 죽어. 누구나 죽잖아요. 바울만 죽는 게 아니었어요, 여러분. 나는 날마다 죽노라의 의미인 바울만 죽는 게 아니고 모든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다 밤마다 죽어요. 내가 알든 모르든. 죽는 자들을 자는 자라고 말씀하신다 그랬잖아요. 하나님께서. 성경 말씀에. 잘 때 죽는 거예요. 그리고 어젯밤에 선택한 내가 나를 따를 것이라의 나를 따를 것이라 내가 의지적으로 선택한 그것대로 하나님께서 그곳에 생명을 주셔서 그런 나로 태어나게 하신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아침에 눈을 뜨면 그렇게 새롭게 태어난 나를 느끼고 감사하면서 오늘 그렇게 새롭게 태어난 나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새롭게 날마다 새로, 아침마다 새롭고 늘 새로우니 주의 성실이 크심이라. 그러니까 여러분, 이거를 깨달은 순간 아, 무지하구나 인간들이. 하나님은 날마다 새로운 태양을 주시면서 날마다 새 기회를 주시고 계시는구나. 어떤 기회? 새롭게 될 수 있는 기회. 새 생명을 날마다 주시는구나. 왜? 하나님인 창조주께서 이 땅을 만드신 게 죽고 다시 태어나고 죽고 다시 태어나고를 날마다 할 수 있는, 날마다가 기회다 하셨던 그 말씀이 이 말씀이셨던 거예요. 이제 알았죠? 여러분, 막연하게 날마다 나는 죽을 거야가 아닙니다. 실제로 이 땅은 태초전부터 지금까지 인생들은 날마다 죽고 다시 태어나는데 내 모습이 변하지 않는 건 내가 이걸 몰랐던 거예요. 그래서 날마다 주시는 생명에 내가 오늘 어떻게 살 것인가를 선택하지 않았고 또 선택하지 않음을 선택했기 때문에 어제의 내가 오늘 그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이것을 성경 말씀에 의해서 너희가 살았다 하나 죽은 자로다.
왜요? 어제의 모습 그대로 내가 똑같이 그 굴레 안에서 어둠 가운데 살고 있는 게 살았다 하나 네가 산 것 같으나 죽은 자로다. 새 생명으로 네가 살지 않는구나. 그래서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는 알았습니다. 아, 우리는 날마다 새롭게 태어나는구나. 단 새롭게 태어나는 사람이 있고 어제와 똑같이 태어나서 어제와 똑같은 일상을 살고 어제와 똑같이 불평불만하며 능력 없이 살아가는 사람이 있고, 이제 우리는 예히오르는 이걸 알았습니다. 말씀을 통하여 날마다 24시간 동안에 네가 했던 것을 오늘 밤 자기 전에 싫었던 걸 빼고 좋았던 것만 해서 나는 이렇게 내일을 이렇게 태어날 거야. 내 의지를 들어 내가 선택하는 순간 아침에 태양이 떠서 그 선택한 곳에 생명이 부어지고 나는 어제와 다른 또 다른 사람으로 새롭게 태어나 그 안에는 그 능력, 내가 선택한 이렇게 살 거야의 능력을 이미 그 생명이 그 능력에 빛을 비추었기 때문에 그 능력으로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귀한 말씀이 여러분 인생에 새로운 도약의 길이 되어서 날마다 거듭남으로 날마다 능력 위에 능력을 부어 능력으로 살아가는, 이제 이걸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어제의 나를 똑같이 선택하는 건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이제 알았어요. 창조주 하나님께서는 모두에게 동일한 그날 죽고 다시 사는 생명을 날마다 붓고 계셨는데 몰랐어요. 이제 아셨죠? 이제부터 여러분이 삶의 주인공이 돼요. 우리는 그건 알고 있었습니다. 의지는 하나님께서 건드리지 않는다. 네가 선택하지 않는 것도 네 의지고 새로운 걸 선택해서 새롭게 태어나는 것도 네 의지다. 단 이 세상의 원리는 그날의 일은 그날의 족하니라가 이 말씀이에요. 그걸로 끝. 죽었다 다시 살아납니다. 내일 아침에 어떻게 태어나시겠습니까? 어제와 똑같이 찌질한 나로 태어나시겠습니까? 새로운 나로 태어나시겠습니까? 자기 전에 어떻게 태어날 것인가를 선택하고 아침에 새벽을 깨우리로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새벽을 깨우리로다. 그 빛을 받아서 새롭게 깨어나 새로운 삶으로 사는 능력의 삶 사는 여러분 되시기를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거였습니다. 이제야 알았습니다. 바울 사도만 날마다 죽음, 이것을 알지 않고 어떻게 죽을 수 있겠습니까? 죽으려고 노력해도 죽을 수 없는 것인데 우리는 내가 죽을 필요 없이 날마다 해가 지면 죽는 것이고 해가 뜰 때 다시 새롭게 태어나는 것을 알게 하십니다.
분명 성경 말씀을 통하여 아침마다 새롭고 늘 새로우니 말씀하셨으며 그날의 일은 그날의 족하니라 말씀하셨고 내일의 일은 내일 염려할 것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하루 내가 최선을 다하고 빛을 향해 기쁨으로 살다가 어둠이 발견되거든 오늘 밤 그 어둠과 함께 다시 죽고 오늘 밤 내일 내가 어떻게 태어날 건지를 선택하여 내일 아침 태양을 통하여 우리에게 생명의 빛을 주시는 그 생명의 빛을 받아 내가 선택한 그 능력으로 살아가는 그 능력은 내 능력이 아니고 생명의 빛으로 주신 그 빛 안에 다 들어있음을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이 천지를 창조하신 사랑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었고 찌질하다고 생각하는 나만 있었을 뿐입니다. 그것은 창조주의 뜻을 몰랐기 때문이고 이제 우리가 알았으니 이것을 충실히 살아 나타내 보임으로 많은 자들에게도 이것이 알리어져 모두가 능력으로 살아가는 신의 아들로 살아가는 만민이 될 수 있는 선한 영향력을 가진 지도자들로 다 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비춰주신 생명빛으로 또 남은 오늘을 열심히 기쁨으로 살아 오늘 밤 다시 선택하여 내일 새롭게 태어나는, 날마다 새롭게 태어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거룩하신 예수의 이름으로, 하나님 아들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